아, 아 멋지다. 예쁜 하늘반 선생님이 나오셨어요. <laughs> 네. 네, 아 그리고 친구들 엄청 멋져요. 오, 역시 여기 중간 어머님. 네, 박자 박수 알아서 잘 쳐주시고 감사합니다. 자, 우리 첫 번째 순서입니다. 하늘반 친구들. 네, 됐어요? 네, 됐습니다. 어, 여기, 여기 어머님, 어머님, 이쪽으로 오세요. 이야, 끝까지 박수 쳐주시고. 네, 어머님, 어머님, 어머님이에요. <laughs> 네, 감사해요. 자, 네, 어머님, 감사합니다. 아, 누구예요? 또 화이팅! 이, 이완이 화이팅! 알겠어요. 어머님, 어머님 이따가 이거 보고 <laughs> 자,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야, 우리 친구들, 하늘반 친구들 나왔습니다. 네. 네, 태권도 시범을 좀 보여준다고 합니다. 네. 태권도 시작해주세요.
자, 첫째, 차렷!
아니요, 음악, 음악 아니에요. 음악 카트.
자, 제 차렷! 제 엄마 아빠한테 경례합니다. 제 엄마 아빠한테 경례!
아, 네. 지금 아이들이 첫 번째 무대이다 보니까 조금 긴장한 면이 있는데요. 어머님, 아버님, 시작하기 전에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주세요! 네. 네. 어, 좋았어요.
네, 태권도 정신합니다. 제 시작!
자, 차렷! 네. 어, 긴장했어요. 박수 주세요. 아, 긴장했어요. 아, 떨려요. 네.
시작! 태권도!
네. 아, 좋았어요. 네. 자, 우리 친구들 목소리 크게 하는 거예요. 아, 좋았어요. 아, 이 힘든 동작을. 네.
네, 준비! 네, 시작!
아, 네, 몸통 맞게 얼굴 맞게 내 자신을 보호하는 게 네, 태권도 정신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자, 친구들 준비됐어요? 엄마 아빠한테 인사하는 거였어요? 고개는 왜 숙이고 있어요? 알겠어요. 자, <laughs> 준비됐으면 음악 주세요. 소리 좀 올려주세요. 아, 멋있다. 어, 좋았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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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숙였어요. 박수 주세요. 아, 어우, 이게, 이게, 이게 무슨, 이야. 어머니, 어머님, 다시 한번 주세요. 아이들 얼굴 표정 보세요. 웃지 않아요. 아, 이 얼굴 하나하나. 네, 심각해요. <laughs> 네, 네, 친구들 잘했어요. 차렷. 아, 어, 어, 어. 감사합니다. 아, 친구들 너무 잘했습니다. 이쪽으로 보세요. 네, 우리 친구들 퇴장하도록 할게요. 절대 웃지 않아요. 웃지 않아요. <laughs> 얼굴 표정 보세요. 심각해요, 지금. <laughs> 네.